Forms들 많이 이용하실 텐데요. 다양한 설문조사나 등록이나 평가나 이런 것들 많이 쓰실 거예요. 근데 그동안은 이런 테마, 약간 유치하다면 유치하고 이런 테마들을 적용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하기 눌러서 아마 다른 이미지를 넣거나 해서 테마를 이용을 하셨을 텐데요. 자, 어느 순간 테마가 뚝딱 하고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밑으로 내리시게 되면 이와 같은 좀 더 여러분이 쓰실 수 있는 테마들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오마스 기본 교육을 등록받는 것 자체를 Forms로 받고 있어서 자, 이 중에 네, 요걸로 테마를 적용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고객들에게는 이와 같이 조금 더 좀 교육과 관련한 테마로 네, 보여지게 되죠. 여러분들이 기존에 있었던 테마 외에도 조금 더 다양한 테마를 쓰실 수 있도록 업데이트가 되었으니까요. 만약에 바로 보여지시는 회사에서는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